Good morning. 태풍이 와서 그런가? 계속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나올 때는 비가 상당히 많이 왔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잦아들었습니다. 저 여름비는요. 여름비는 이렇게 좀 비를 맞으면서 가끔 있잖아요. 선글라스 끼고 비 오는 하늘을 이렇게 탁 바라보면 선글라스로 막 비가 때리잖아요. 그리고 누워있으면 기분 최고입니다. <laughs> 나는 왜 이렇게 비를 좋아할까? 그댄 여름비를 정말 좋아하나요? 나는요. 아침에 이어폰을 딱 꽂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산에 올라가서 한두 시간 산책을 하면 세상의 행복은 다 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나는 그 라이클럽, 라이족, 또 라이족 족장이 맞아. 오늘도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밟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그렇게 행복한 거야? 어? 왜 그렇게 행복한 거야? 귀에 이제 좋은 말씀을 듣고 오는데, 고개를 계속 끄덕이면서 다 내려놔라. 나이 들수록 마음의 수양을 해라. 빈손으로 간다. 사람이 죽었을 때 입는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다. 뭐 등등. <laughs> 여러분 족장되기 쉽지 않아요. 족장 되려면 공부 많이 해야 돼. 예, 우리 라이들을 다 다스려야 될 거 아니야. 마음을. 하늘 좀 보여줘야지. 하늘이 뿌연데 <laughs> 당연히 미세먼지가 아니고, 저게 다 비입니다. 비. 예. 포말? 포말이라 그러나? 예. 운모? 여러분 어떤 냄새인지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죠? 예, 바로 그 냄새 맞습니다. 그 냄새가 납니다. 최고야. 정말 이 또라이 어떻게 할 거야? 어? 너무 행복해. 한 걸음 한 걸음 거니는 게, 왜 이렇게 행복할까?
머리가 뭐 명석하지 않은 것도 너무 행복하고, 너무 똑똑한 피곤해. 피곤해. 꼭 너무 잘생겼으면 그것도 사람들한테 미안할 것 같아. 너무 잘생겼으면 막 다른 사람들이 나만 쳐다볼 거 아니야. 그럼 자기가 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자기는 기분 좋은지 몰라도 옆에 사람은 상대적으로 깨갱 하잖아. 민폐 끼치는 거지. 왜 잘생겼어? 민폐지 그거는. 너 잘생긴 건 좋지만 옆에 사람은 슬프잖아. 나 정도 딱 좋지. 대한민국의 표준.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잖아요. 그지? 키도 막 180, 막 3 넘어가고 그러면 내 나이 정도 되는 사람이 180만 넘어가도 와, 옷도 입으면 막 태도 나잖아. 민폐야, 민폐. 어? 왜 같이 지나가는데 왜 너만 쳐다봐? 민폐. 족장 봐, 족장. 169 아담하잖아. 그거 난 민폐 끼치지 않는다니까. <laughs> 뭔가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 뭐 일부러 본인이 뭐 원해서 그런 게 아니고 물려받은 거니까 감사해 하시오. 어? 감사해 하라고. 그냥 감사하면 그 다음 뭐 해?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친 것만큼 다른 사람한테 돌려주시오. 뭔가 더 좋은 일에서 그 키를 이용해서, 에? 그 키를 이용해서 농구를 해서 국위선양을 하든가, 그 예쁨 잘남을 이용해서 미스코리아, 이제 나이 들면 안 되나? <laughs> 뭔가 국위선양 하라고. 그만큼 물려받았으면 다른 사람들한테 더 좋은 일 많이 하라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는 특별히 잘난 게 없으니까, 나 잘난 거 있지. 말 잘하잖아. 말 잘하는 거는 이건 다 노력해서 잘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물려받은 거지. 왜냐면 요게 좀 안 되니까 요거가 발달한 거지. 맞아. 나도 라이족 되고 싶지 않았어요. 아, 누가 라이족 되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라이족으로 살게 됐네. 아, 근데 라이족이 되고 보니까 라이족 좋아. 좋아요. 계급 만들어야 되겠다. 난 족장. 족장 다음에는 뭐가 되지?
아, 진짜 행복해. 적당히 가진 게 행복하고, 그죠? 너무 티나게 가진 거. 적당히 가지면요, 자유가 있다. 에? 막 내가 막 공부 잘하고 머리 좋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머리 얘기 못해. 그 얘기하면 큰일 나요. 욕먹어, 욕먹어. 예. 근데 뭔가 부족하면요, 자유가 있어. 뭘 얘기해도 돼요. 아, 본래 그런 거예요. 예. 잘생긴 여자가, 아유, 너희들은 왜 이렇게 못생겼어? 그러면 욕 바가지로 먹는다? 근데 못생긴 여자들은, 아니, 잘생긴 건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해도 아무도 욕 안 해요. 나는 그래서 자유가 많아. 난 내가 뭐라고 얘기해도 시비 거는 사람 별로 없어. 비가 계속 내가 배고프다 아침부터. 자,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하는데 여러분 있잖아요. 아, 우리 라이족의 강령, 우리 또 라이, 또 라이. 이거 안 되면 라이족 안 돼. 자, 해보세요. 라이. 이거 오래 할수록 그 사람의 지위가 높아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앞에 또자 하나 붙이고 또 라이. 한 번 더. 또 라이. 족장은 넘보지 마. 그건 내 거야. 아, 혀가 얼얼하다, 얼얼해. 여러분, 이거 잘하면은요, 스페인어 쉽게 배워요, 스페인어. 스페인어에는 그게 있어. 이런 게 있거든요. <laughs> 우리 나중에 또라이 클럽들, 라이족들 모여가지고 족장회의 할 때, 자, 우리 함성을 질러봅시다. 그럼 다, 하면 재밌겠다. 진짜 라이는 라이다. 갑자기 비가 퍼붓기 시작합니다. 오렐루야, 라이, 라이. 오늘 하루 종일 연습하세요. 네. 아, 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좋아. 아야, 여러분, 사는 거 별거 없어요. 그냥 뭔 짓을 하더라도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뭐 엄청난 거 아니에요. 그냥 있는 걸 즐기고 늘 최고로 긍정적으로 모든 걸 다 좋게 생각하는 거야. 모든 거를 다 내 위주로 나에게 좋은 쪽으로 모든 걸 해석하는 거야. 에? 예. 여러분, 이게 비, 이 여름비는요, 이게 맞으면 얼마나 시원한 줄 알아요? 내가 비 오라 그러니까 지금 하느님이 도와주시잖아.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비 온다고 투정 부리지 마세요. 네, 좋은 거예요. 다 좋게 생각하면 다 좋은 거야. 우산 장사도 먹고 살아야지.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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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와, 진짜 시원하다. 이 빗소리, 이렇게 카메라를 돌리면 빗소리가 좀 더 크게 들리더라고. 와, 비 엄청 내린다. 너무 좋습니다. 자, 행복하세요.